황영웅, 신곡 발매. 어떤 장르일까? 기존 곡들과 어떻게 다를까? 트롯계의 스타 황영웅이 새로운 싱글을 발표합니다. 이번 신곡은 29일 오후 6시에 공개될 예정이며 팬들은 이미 큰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이번 신곡은 어떤 장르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그리고 그의 기존 히트곡 6곡과 비교했을 때 어떤 새로운 면모를 보여줄지 심층 분석해 봅시다. 황영웅은 그동안 감성적인 트롯 노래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로 하여금 진한 감동과 함께 때로는 경쾌한 기분까지 느끼게 합니다. 이번에 발표할 신곡 역시 그의 첫 번째 광고와 함께 비상을 맞이하는 경쾌한 곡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의 히트곡들과의 비교를 통해 황영웅의 음악적 변화와 성장을 짚어보겠습니다. 그의 초기 곡들은 주로 전통적인 트롯 스타일에 충실했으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현대적이고 다양한 요소가 가미된 곡들을 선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신곡에서는 어떤 새로운 음악적 시도가 있을지, 기존 곡들과 어떤 차별점을 두었는지 분석해보는 것이 흥미로울 것입니다. 황영웅의 신곡 발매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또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 곡이 어떤 장르의 영향을 받았으며 황영웅 특유의 감성을 어떻게 담아냈는지 곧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은 황영웅이 이번에도 우리의 기대를 어떻게 충족시킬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그의 신곡, 곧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황영웅의 새로운 음악적 여정에 많은 응원과 관심을 보내주세요. 곧 만날 그의 신곡에 대한 더 많은 소식을 기대하며 다음 소식에서 또 만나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